아, 오늘 코스닥과 코스피가 동반 상승을 한 가운데 저기 경제 상황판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가 사상 최초 삼천오백을 넘어섰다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산업통상자원부가 구월 수출입 동향을 발표했는데요. 올해 구월 수출액이 육백오십구억 오천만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에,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한 겁니다. 이십이 년 삼월에 육백삼십팔억을, 팔억 달러를 기록한 게 삼 년 육 개월 전입니다. 아, 반도체 수출은 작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성과를 올렸고 또 자동차 수출액도 사 개월 연속 증가세가 이어졌습니다. 우리 국민과 기업, 정부가 합심을 해서 이뤄낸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한미 관세 협상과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긴 하지만 충분히 극복해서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최근 미국의 경제지 포브스가 한미 관세 협상을 다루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경제팀은 아시아 거래에 매우 서툴렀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여러 압박을 받을 수 있겠지만 한국이 정말 큰 타격을 감당할 수 있다. 단순히 방어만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가끔은 한 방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어, 이제 우리도 나라의 경제력과 그리고 국민적 저력에 대해서는 어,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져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지난 삼십 일 인터뷰를 통해서 한미 관세 협상을 두고 크게 비관적이지 않다라고 언급을 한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부를 믿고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국민의힘은 국민적 불안감을 조장하는 정쟁의 도구로 이 협상을 악용하지 말 것을 경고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을 향해서 협상 당시 적은 비망록 내용과 또 엠오유를 밝히라라고 하는 가당치 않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협상 관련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산업부를 상대로도 되도 않는 행정소송을 제기했던데요. 아, 그런 정보를 공개하면 본인들 실력으로 나서서 협상이라도 할 겁니까? 아, 국민의힘은 외교에 있어서는 입을 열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실력은 이미 바닥을 드러냈기 때문이죠. 한 사례만 들어보겠습니다. 일본과 강제징용 배상 문제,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멋대로 협의를 해놓고 물컵의 절반 이상 찼다는 둥 정말 국민 복장 터지는 소리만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그런 처참한 협상력으로 이 한미 관세 협상에 감나라 배나라 훈수를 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국민의힘이 이런 형태를 깽판이라고 합니다. 짧게 한 말씀만 더 보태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관저공사 특혜 의혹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 어제 보도에 따르면 이 공사를 맡았던 여사님 업체 이십일 그램이 각종 불법 행태의 사유로 대통령실 핑계를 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이 서두르다 보니 계약도 하기 전에 사전 착공을 하는 등 불법 행위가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한 것인데요. 일단 불법 행위는 인정을 했고 불법 행위 뒤에 대통령실이 있었다는 점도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아, 이십일 그램 대표 김모 씨는 단순한 인테리어업자가 아닙니다. 김상민 전 부장검사가 이우환 화백 그림을 구매할 때 김건희 취향에 대한 문의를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십일 그램 대표입니다. 일 년 전에 제가 밝혔던 것처럼 김모 씨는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설계와 시공도 맡았던 인물이었고 또 김건희와 경제 공동체를 형성했던 인물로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 경호처가 다른 업체에 이미 관저 공사를 맡겼는데도 윗선의 지시로 공사업체가 갑자기 이십일 그램으로 바뀌었습니다. 감사원이 이 사실을 파악하면서도 그 진술을 누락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 불법을 저지른 이십일 그램 대표, 불법을 조장하며 뒷배가 되어준 김오진 당시 관리비서관, 그리고 대통령실 관계자, 의혹을 알고도 덮어버린 감사원 감사관, 그리고 김건희, 이 모두가 수사선상에 올라야 할 것입니다. 아, 김건희 특검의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